하나님은 왜 빛과 별을 창조했을까요? 저 하늘의 별은 어떻게 창조된 것일까요? 그리고 왜 창조된 것일까요? 성경에는 단 한 단어, 별의 창조로만 나오지 그 별이 어떤 과정을 거쳐 창조되었는지 구체적 과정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하여 창세기 1장에서 1일의 빛의 창조와 연결되는 4일의 해, 달, 별의 창조에 대한 과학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빅뱅 이론에 의하면 태초의 우주는 초고밀도와 초고온으로 매우 압축된 에너지 상태가 먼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의 물질을 창조하는 과정에서 이 상태가 존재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에너지가 대폭발을 일으키면서 우주는 급속히 팽창하여 나가게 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물질로 변화하는 현상에 의해 많은 형태의 소립자가 생겨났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소립자가 원자를 형성하였을 것이고, 이 원자에 의해 비로소 물질 세계 창조의 기초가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기 우주에는 이런 형태의 수많은 소립자들이 만들어졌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러한 입자들의 존재를 통하여 일일의 빛에 대한 창조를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이렇게 만들어진 소립자들은 서로 간 핵결합을 통하여 성장하게 되는데, 이 핵의 결합 과정에서 새로운 엄청난 에너지가 만들어졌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예를 들면 양성자와 양성자가 결합한다고 하면 이것은 핵융합이 됩니다. 이때 엄청난 에너지의 빛과 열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이 최초의 물질 에너지를 통한 빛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일에 창조된 빛은 물질적, 비물질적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물질적 시각에서만 본다면 이러한 빛이었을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빛 에너지가 어떻게 별과 해와 달, 심지어 지구를 만드는 에너지로까지 발전하였을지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기 우주에 생겨난 수많은 우주 미립자들이 고밀도, 고온, 고압의 조건에서 반응하여 수소 원자와 헬륨 원자를 만들어내면서 상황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입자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우주에는 우주 공간에 흩어져 있는 작은 알갱이 모양의 물질인 우주먼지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우주먼지가 어떤 조건에 의해 모이면 우주가스가 되고, 이 우주가스가 또 뭉치게 되면 우주구름이 됩니다. 이 우주구름이 응집하여 초고밀도 고압 상태가 되면 이것이 바로 스스로 빛과 열을 내는 항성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른바 우리가 말하는 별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항성이 스스로 빛과 열을 내는 이유는 항성을 이루는 입자의 대부분이 수소와 헬륨 원자이기 때문입니다. 수소 원자의 핵은 초고온 상태에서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로써 헬륨 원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핵융합 반응으로 엄청난 빛과 열의 에너지가 분출되기 때문에 항성은 항상 빛나는 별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4일에 만들어지는 별의 창조가 완성되었습니다. 초기 우주에 이러한 별들이 무수히 생겨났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런데 별의 수명은 영원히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처럼 탄생, 성장, 죽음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요즘은 강원도 두메산골로 가야만 볼 수 있지만 과거에는 밤하늘에 빛나는 무수한 별들 볼 수 있었습니다. 밤하늘에 총총한 별들을 보고 있노라면 금방이라도 떨어질 듯 많은 별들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밤에 관측되는 별은 대부분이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별을 창조하셨을까요? 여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숨어 있습니다. 별이 있어야만 나머지 우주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별이 만들어진 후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별은 우주먼지가 모여 우주가스를 만들고 우주가스가 모여 우주구름을 만들면서 응집한 에너지로 생성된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별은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처럼 일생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즉, 사람처럼 별도 태어나서 성장하고 늙어 죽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성운 가스구름, 뭉치고 온도가 올라가면서 아기 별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별은 앞에서도 이야기한 수소 핵융합 반응의 팽창으로 인해 점점 커지면서 어른 별로 성장하게 됩니다. 사람의 몸도 성인이 되면 더 이상 커지지 않는 것처럼 별도 어느 정도 성장하고 나면 별 내부의 에너지에 의해 팽창하려는 힘과 중력에 의해 수축하려는 힘이 서로 균형을 이루면서 더 이상의 팽창을 멈추고 안정적으로 빛과 열에너지를 내는 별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별이 어느 정도 안정기를 지나게 되면 이제 쇠퇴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별 중심부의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인해 헬륨이 많이 쌓이게 되면 이제 헬륨과 수소의 핵융합 반응, 헬륨 핵끼리의 핵융합 반응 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으로 인해 원자량이 더 높은 리튬, 탄소, 산소와 같은 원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핵융합 반응은 수소와 헬륨 등 가벼운 원소에 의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소와 헬륨이 거의 다 소모되고 나면 더 이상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되므로 별은 점점 에너지가 떨어지고 온도가 낮아지면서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이때 별의 색이 붉은색을 띠기 때문에 적색거성이라고 부르는데, 만약 별이 적색거성이 되었다면 늙고 쇠약해진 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러한 적색거성은 그 부피가 점점 늘어나면서 적색 초거성으로 발전한 후 초신성 폭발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 강력한 폭발로 퍼져나간 물질들이 새로운 우주먼지가 되어 또 다른 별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되게 됩니다. 주로 질량이 큰 별이 적색거성 초신성 폭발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한편 질량이 작은 별은 바깥 부분이 계속 떨어져 나가면서 크기가 작아지고 온도가 낮아지면서 하얗게 변하는데, 이를 백색과의성이라고 합니다. 이때 바깥 부분에서 떨어져 나간 물질들은 다시 우주먼지가 되고 우주 구름과 가스를 만들면서 새로운 별을 만들 재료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남은 백색 왜성은 시간이 지나면서 완전히 에너지를 잃게 되면 흑색 왜성이 되어 별의 잔해로 떠돌게 되면서 또 다른 별을 이룰 재료로 사용되게 됩니다. 별은 왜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걸까요? 여기에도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별은 엄청난 에너지 반응을 거치면서 수소와 헬륨 외에 수많은 원소들을 만들어낸다. 오늘날 우주에는 100가지 이상의 원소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놀랍게도 인간은 이러한 원소가 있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별이 없었다면 인간이 살아갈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런 점에서 별이 사람처럼 일생의 과정을 거치는 현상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별의 일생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별이 수명을 다하면서 만들어낸 잔해가 새로운 별을 만들어내는 재료로도 쓰이지만 나머지 우주의 구성 요소인 행성과 소행성 등 우주의 구성 요소들을 만들어내는 재료로도 쓰였다는 사실입니다. 별의 잔해는 수많은 우주먼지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이러한 우주먼지가 뭉쳐서 우리가 알고 있는 행성, 소행성, 위성, 혜성 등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우주의 구성 요소가 중요한 까닭은 결국 지구가 바로 이러한 우주의 구성 요소 중 하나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구가 만들어지고 지구에 생명체가 탄생하며 궁극적으로 인간까지 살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수많은 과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인간이 살 수 있는 적당한 빛과 온도의 환경은 물론이고 쉬기 위해서는 어두운 밤과 같은 환경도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지구의 자전과 공전이 필요한데 이러한 지구의 자전과 공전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우주의 질서입니다. 우주의 질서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별과 같은 항성만 있어서도 안 되고 행성과 소행성 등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가 하나만 있어서도 안 되므로 은하가 필요하며 그래서 우주에는 셀 수도 없이 많은 은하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우주의 질서를 만드는 조건이 별에서 시작된 것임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별을 만드신 데에는 이처럼 놀라운 비밀과 섭리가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밤하늘의 별을 보며 저도 모르게 저 별은 너의 별, 저 별은 나의 별이라 노래하는 데에는 결국 저 별로 인해 내가 존재한다는 무의식이 발동된 까닭일 수도 있습니다. 창세기 1장의 빛과 별의 창조에는 이처럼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만약 과학자들이 이러한 기준으로 별의 존재가 상징하는 것에 대해 연구한다면 별에 대해 더 많은 사실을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